유가족분들 중에 뭐 좀 특이하신 분들도 계시나요?
네네.
청소하고 있는데 뭐 가져가시거나.
많이 있죠. 예. 제일 기억나시는 분은 아들분인데 아버님이 거기서 이제 사망을 하셨는데 안 들어와요. 들어오지도 않고 계속 전화로만 와가지고 그러면은 유품을 좀 챙겨가라. 아, 나 거기 못 들어가요. 아, 못 들어가요. 그 주변에도 안 와요. 1km 반경 그 밖에 있으면서 계속 전화로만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또 어떤 분은 갔는데 이제 시골집인데 돌아가셨는데 온갖 친척분이 다 오셨어요. 저 청소하고 있는데 별로 그렇게 뭐 슬퍼하지 않으세요. 아드님도 그렇고 사모님도 그렇고. 제가 먼저 물어보진 않고 하소연을 하면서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가정폭력이 너무 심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차라리 잘 됐다, 기다렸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다른 거 생각나는 거는 돌아가신 분이 사이비 신천지에 빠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누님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의뢰를 했는데 저희한테 이제 하소연을 막 하는데 가족들이랑 다 연락 끊고 돌아가신 지 얼마가 됐는지 모르겠다고, 2달 전에 연락하고 끝났는데 언제 돌아가셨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죠.
그리고 요즘에 이제 고독사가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네.
왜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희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이제 부모님 이렇게 대가족이 많이 모여 살았는데 지금은 이제 다 개인주의가 되고 핵가족화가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에 대한 제일 많은 게 이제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분들이 돌아가시는 거니까 부모님에 대한 무관심들이 많아요. 노인분들에 대한 무관심, 그런 분들이 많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젊으신 분들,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새 화를 주체를 못 하시는 건지 본인이 화난다고 자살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20살짜리 여자였는데 거의 대학교 이제 그 자취하는 그 원룸촌인데 거기 이제 전화가 왔어요. 연탄 피워놓고 이제 자살하셨더라고. 연탄 피우시면은 깨끗하게 그냥 이렇게 질식해서 돌아가신 줄 아는데 피를 토해요. 마지막에 얼마나 괴롭겠어요. 나중에는 피를 항상 토하시더라고요. 그분도 제가 이렇게 딱 봤을 때 아까 시뮬레이션 화장실에서 이렇게 연탄을 피우다가 거기에 있다가 너무 괴로우니까 화장실 밖으로 뛰쳐나오면서 거기다가 피를 토하신 것 같더라고요. 갔는데 아버님이 이제 전화로만 이제 된 거죠. 거기 이제 빨리 정리를 해줘라. 아버님이 전화를 하는데 뭐 저희가 물어보는 경우는 없으니까 아버님이 이제 또 하소연을 하시는 거예요. 돈 때문에 싸웠다. 어제 싸웠는데, 그러니까 어제 그렇게 된 건데 저는 다음날 간 거죠. 이렇게 할 줄 몰랐다. 뭐 20살이 돈이라고 하면 뭐 얼마나 뭐 얘기하겠어요. 용돈 얘기했겠지. 대학생인데 또.
대학생 용돈 그 얘기하다가 엄청 싸웠대요. 그러고서는 그렇게 되신 거예요. 젊으신 분들이 화를 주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런 게 제일 많아요. 젊으신 분들, 홧김에 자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좀 이건 사회적인 문제라고 봐야죠. 이거는 요즘에 20대 MZ세대 뭐 할 말 다 하고 나는 뭐 내가 알아서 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목숨까지 그렇게 본인 마음대로 하는 거는 저는 좀 잘못됐다고 보고요. 부모님들이랑 이렇게 떨어져서 하다 보니까 고독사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제가 볼 때 요즘 같은 경우는 제2의 고려장이라고 봐지는 게 왜냐면 아예 뭐 부모님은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집에 안 가봤대요. 의뢰를 했어요. 제가 견적을 보러 가는데 자기도 안 가봤대. 한 번도 안 가봤대. 여기 몇 년을 사셨는데. 아, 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나도 몰라요. 어떻게 돼 있는지 몰라요. 아, 나도 한 번도 안 가봤다니까요. 근데 나는 그런 걸 들으면서 이게 제2의 고려장이 아닌가. 부모님 따로 이렇게 집 얻어드리고 찾아가 보지도 않아. 그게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지금도 문제가 되고 있죠. 그렇게 외롭게 돌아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현직이 아니시면 모르시겠어요.
마음 아픈 경우들이 되게 많죠. 거의 대부분이 부모님 사시는 데는 안 가보고 몇 번 왔다 갔다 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아예 안 와본 사람들도 있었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집에다가 모셔다 놓고서는 안 와봤대요, 본인은. 그런 경우도 있죠. 고독사는 이게 핵가족화가 계속 진행이 되고 개인주의가 계속 팽배하게 되면 고독사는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도 언젠가는 늙잖아요. 지금 세대보다 더 젊으신 분들은 더 개인주의가 더 심하게 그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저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사회적으로 다뤄야 되는 문제라고 봅니다, 저는.
근데 아직 사회적으로 관심도가 높진 않죠.
처음에 이제 제가 막 시작했었을 때는 기관에도 전화해보고 그랬었어요. 이거 뭐 무연고자인데 나오는 게 없냐, 고독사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거 뭐 지원 나오는 게 없냐. 없대요. 없다 그러더라고요, 단호하게. <laughs>
그럼 지금도 없는 거예요?
지금은 일부 지역은 100만 원이 지원이 되는 데가 있더라고요. 전국적으로는 아니에요. 일부 지역은 100만 원까지는 나오는데 SH, LH 그런 데서 저희 불러주세요. 아, 여기는 보증금이 얼마다, 그래서 얼마 안에 해줄 수 있냐. 웬만하면 다 해드리죠.
그럴 경우에는 좀 적자 보는 경우도 생기겠어요.
적자 보는 경우들도 있어요. 어떤 데는 다 비닐을 쳐놨어요. 집에 1.5룸이라고 하는데 방이 하나 따로 있고 거실이 있는 여자분이 혼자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연탄, 번개탄으로 돌아가셨는데 거기서 아까 얘기했었던 요거 견적이 어느 정도인데 요거 이렇게 하려면 어느 정도 된다. 그건 안 된대.
얼마 해달래. 안 할 거면 가라. 오케이, 알겠어요. 그 부분은 저희가 안 되니까는 갔어요. 연락이 와 또. <laughs> 그거 해달라. 그 돈이 그거밖에 없대. 해줄 수 있는 사람 우리밖에 없대. 다른 사람들은 뭐 전화했는데 뭐 말도 안 된다고 했겠죠. 어떡해요. 마음이 약하니까 이제 우리 와이프랑 해가지고 팀장이랑 인건비를 줄여야 되니까 내가 안 가면은 또 인건비를 줘야 되잖아요. 저랑 와이프랑 팀장이랑 세 명이서 가서 이제 했죠. 와, 근데 냄새를 뺐는데도 냄새가 난대요. 안 나는데. 이거는 냄새가 안 난다. 그냥 바로 이제 도배하시고 그냥 사람 들으셔도 된다. 냄새가 난대, 자기는. 계단에서도 냄새가 난대. 저희 와이프가 되게 개코예요. 전혀 안 나는데? 무슨 소리지? 그 집만 한 5번 정도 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거기에서 나오는 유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유품은 이제 다 폐기를 해요, 저희는.
아, 그냥 처리.
예, 소각을 해버려요. 소각하시는 데 가가지고 갔다가 이제 소각을 하는 그런 절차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 거는 처리할 때 일반 쓰레기로 처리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지금은 일반 쓰레기로 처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특별히 유품이다라고 해가지고 따로 모아서 유품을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소각을 그냥 일반 쓰레기로 같이 묶어서 그렇게 처리될 수밖에 없는 실정이에요, 지금 현재는.
마무리 인사해 주시고요.
네네.
앞으로의 계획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고독사, 뭐 쓰레기집 이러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고, 쓰레기집 같은 경우는 이제 고독사는 자연사도 많지만 본인들이 스스로 이렇게 목숨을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앞으로의 계획은 저는 계속 특수청소하면서 이런 일들 하시는 분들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게 가격적으로도 좀 도와주고 마음적으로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유품 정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